예로부터 우리나라 농촌에서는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고 힘든 농사일의 고단함을 달래기 위해 풍물놀이를 즐겼습니다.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풍물의 특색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흥겨운 축제가 예천에서 열렸습니다. 경상북도 풍물 대축제 현장에 서희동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높게 들어올린 깃발과 신나는 꽹과리 소리를 앞장세워 전통악기를 든 악대가 힘차게 입장합니다. 박자가 점점 빨라지면서 신명이 더해지고 대열을 맞춰가며 쉴 새 없이 움직이는 모습에 보는 사람들도 저절로 어깨가 들썩여집니다. 한편에서는 익살스러운 분장과 몸짓으로 흥을 높여주는 놀이꾼들의 연극이 보는 이들을 웃음 짓게 합니다. 경상북도 각 지역의 풍물단이 참여한 풍물 대축제 현장입니다. 각 단체가 선보이는 풍물 속에는 지역마다 전해져 내려오는 고유한 가락과 동작이 녹아 있습니다.
봉화에는 고사마 농악이라 그래갖고 옛 지명인데 그 옛날 어르신들의 가락을 모아가지고 고사마 판굿을 만들었어요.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뭐 전체적으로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로 좀 많이 뛰고 예 그렇게 해서 신나게 나갈 겁니다.
풍물놀이의 흥겨운 매력은 전통 문화와 거리가 조금 먼 젊은 세대들까지 아우릅니다.
선배님들이 하는 거를 보고 아, 우리도 저거를 해보면 이제 재미있겠다 하고 이제 관심을 갖고 들어가게 됐습니다. 계속 연습하고 있습니다. 영천에서.
선조들의 희로애락과 흥이 담겨있는 풍물놀이를 이어가고 있는 천여 명의 풍물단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올해로 벌써 삼십 회를 맞은 경상북도 풍물대축제. 이번 행사에서는 경북도 내 스무 개 지역에서 참여한 이들이 한 해 동안 갈고 닦은 풍물 실력을 뽐냈습니다. 전통 예술을 대중화하고 후손들에게 전승하는 동시에 지역 간 화합을 도모하는 뜻깊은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풍물은 경상북도민의 마음을 한 곳으로 모으며 풍요를 기원하는 중요한 행사로서 고장의 특성을 좀 살리면서도 계속 나름대로 특성을 가지고 발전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풍물놀이. 귀중한 전통문화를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이들이 있어 여전히 우리 곁에서 민족의 희로애락과 흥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서희동입니다.